이곳에 앤더스가 있는 게 확실한가요?
네, 브람스님이 알려주신 곳은 이곳이 맞아요.
너무 평범한 느낌인데요. 안 되겠군요. 위그라프 센서를 쓰겠습니다.
네?
위그라프, 명령입니다. 위그라프 센서를 발동시키세요.
알겠습니다. 위그라프 센서 발동합니다. 선배님, 위그라프 센서 발동 완료입니다.
정찰 결과를 보고해 주세요.
아, 이게 무슨 센서예요?
앤더스가 있습니다.
앤더스인 줄은 어떻게 아나요?
백설의 기운과 비슷하니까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센서가 있는 건가?
야!
어, 저 사람이 앤더스인가요?
아니요, 저분은 앤더스가 아니세요.
뭐, 뭐가 이렇게 빨라? 너 정말 인간 맞냐? 어? 뭐냐, 너희들은? 침입자가 하나가 아니었네?
처음 뵙겠습니다. 올리비아 선조님.
선조?
너 낯짝이 익숙한데 하인들이랑 무슨 사이냐?
네, 파인델 폐하의 딸 오필리아라고 합니다.
어, 닮았네. 그 거지 같은 면상을 그대로 빼다 박았어. 근데 인간이 아니네?
하프입니다.
<laughs> 아, 그 망할 놈 아주 가지가지하네. 그딴 놈한테 넘어간 네 엄마라는 작자도.
어머니를 욕보이신다면 참지 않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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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파인델이 나쁜 놈이지 네 엄마는 상관없지. 미안하다.
누굽니까, 이 아이는? 선조라뇨.
말 그대로예요. 이분은 세키아스님의 세 번째 영애, 올리비아님이세요.
나이가 말이 안 되는데요.
저주에 걸렸으니까요.
야, 거기 시종. 누가 함부로 입을 열어도 된다고 허락했냐?
시종? 팬티만 입고 다니는 노출증 꼬맹이가 사람 볼 줄을 모르는군요. 집에 가서 바지나 입고 오세요.
아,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이런, 제 목소리가 작았나 보군요. 위그라프?
예, 선배님.
방금 제가 한 말을 이 건방진 꼬맹이한테 전해주세요.
팬티만 입고 다니는 노출증 꼬맹이님, 집에 가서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오십시오.
아니, 그렇게 말하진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집에 가서 팬티나 입고 와라. 였습니까?
아, 그것도 아니에요.
큰일 났네.
이, 이 무엄한 X들아! 내가 오늘은 소리 안 지르고 넘어가려 했는데, 어? 아주 그냥 뼈 조각도 안 남기게 태워줄게! 킹스 가드?
힘스가드?
유리안이구나.
네, 유리한 공의 힘을 빌리고 있어요.
<laughs> 내 길리안의 동생이네. 형제의 회랑의 주인공 둘이 한자리에 모이다니, <laughs> 이거 참. 음, 혈통은 확실해 보이고. 그래서 여긴 왜 왔어? 여긴 아무나 찾아올 수 있는 곳이 아닌데.
힘을 빌리고 싶어요.
힘? 내 힘?
네,
뭐에 쓰려고? 음, 하릴 포이라니 사이비 종교에 넘어갔다고?
그렇습니다.
이런 씨, 이 파인들 놈은 뭘 하고 자빠졌는데!
병을 앓고 계십니다. 서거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그럼 넌!
저한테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조님의 힘을 빌리러 왔습니다.
아, 아, 음, 좋아. 뭘 어떻게 도와주길 원해?
선조님의 오랜 인맥을 총동원해 세력을 모아주세요.
난 정치질을 한 적이 없어서 잘 안 될걸?
현재 하릴포이란의 가문들은 황금교단에 압박받고 있어요. 반격할 구실만을 찾고 있을 겁니다. 그때 선조님이 모습을 드러내 협력을 요구하면 기다렸다는 듯 협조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째서지?
퇴색한 하릴포이란을 구하기 위해 건국왕의 딸이 일어섰으며 국가에 충성하는 가문들이 이를 돕는다는 더없이 좋은 명분이 생기니까요.
음, 그럴듯한 얘기긴 하네. 그럼 모든 일이 끝난 후에 난 어떻게 되지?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아, 쓰고 버리시겠다?
어차피 권력에는 관심이 없으시잖아요.
음, 좋아. 대신 조건이 있어. 파인델 놈을 내 손으로 죽이게 해줘. 그럼 도와줄게.
폐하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군요.
싸게 먹히는 거잖아. 한 명의 죽음으로 나라를 구할 수 있...
그 조건은 들어줄 수 없습니다.
어? 그럼 내가 얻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장난해?
제가 선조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선조님의 명예 회복뿐입니다. 오명을 뒤집어쓰고 국가에서 추방당한 선조님의 명예를요. 그 이외의 것은 들어줄 수 없습니다.
좋아, 협력해줄게.
어, 시험하신 건가요?
그래, 지 아비를 파는 후레 자식인지 확인해봤어. 만약 내가 말한 걸 들어준다고 했으면 도와주지 않았을 거야. 하인델 놈이 죽일 놈이긴 하지만 진짜 죽일 정도로 나쁜 놈은 아니니까.
감사합니다.
아, 그럼 자세한 이야기를 해볼...
네가 여기 왜 왔어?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네메시스, 그러지 말고 제 이야기를 좀...
뭐, 무슨 얘기? 또 뭔 수작을 부리려고?
하, 이거 참 곤란하네요.
이 목소리... 호라이즌!
저... 잘했나요?
예, 훌륭하십니다. 많이 성장하셨군요.
떠, 떨려서 죽을 뻔했어요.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 그, 그나저나 무슨 일일까요?
글쎄요.
백설이 실패했어요. 봉인이 풀려버렸다고요.
백설이? 봉인이 풀렸다고?
예?
봉인이 풀린 것만이 아니라 더 큰 일이.
백설!
저희도 가보죠.
어, 어, 네.